얘다 뭐 잘랐어?
응. 아까 메론 잘랐어.
삶아야겠는데 이거?
Tablespoon이 이거야? 티비에스피?
응?
티비에스피가 tablespoon이야?
티비에스피오.
진짜 큰데 자기야?
어?
엄청 커.
응, 알아.
어. 오케이. 자기 그때 이거 어떻게 계량했어?
아씨, 상했어.
감자?
아니, 멧돼지가.
엄마야. 난 지금 계량을 하는 것이 아닌 것 같아.
응?
이걸 어떻게 계량했어?
그거 열어, 아예 크게.
아, 아, 아.
아, 연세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얘는? 응?
오케이.
이거를 난 바보.
응. 응?
난 바본가 봐.
왜?
이거를 이걸로 여러 번 퍼도 되는 거잖아.
응.
조그만 걸로. 이걸 세 번 하면 이게 하나네. 이걸 여섯 번 하면 되네. 어. 이거 네 개 다 넣을 거야?
아니, 두 개 싸고 두 개 넣고.
두 개를 싼다고?
응, 랩에다 다시 넣어놓게.
아. 이 정도 자기야?
더듬어.
이 정도로 썰어?
그래?
너무 위험한데 이거? Oh yeah. 어.
이렇게 녹으면 이제 뭘 해야 되죠?
마늘을 넣어야 돼요. You need five cloves of garlic. I'm gonna just guess. Two, three. 그다음에 이거를 약한 불에 오 분 동안
야, 오 분 동안.
마늘 breath. <laughs> Your favorite.
음, 마늘 fart.
<laughs> Oh no.
Your favorite.
Your 마늘 farts no good. Wow, babe. 찍고 있어요?
네. 뭐 넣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산 clam.
Clam이 뭐죠?
Um, 조개스.
올.
The big one. 근데 꿀팁, 꿀팁.
응.
조개 큰 거 사면 안 된대. <laughs> 근데 작은 Oh my god. I forgot to time. 준비됐어요? This is the mix that you made. Great job.
Thank you.
다음에 이걸 좀 약한 불로 끓여서 오.
응. What is my? I don't have.
<laughs> Babe, you do.
I don't have favorite American hot sauce.
<laughs> You like buffalo sauce, remember?
Oh.
<laughs> I bring buffalo hot sauce from 가게.
<laughs>
Okay.
I, I don't like buffalo hot sauce. I like jam jalapeno.
Tablespoon. Jam and jalapeno. That's not a hot sauce, sorry.
<laughs>
I beat ya.
셰프, 질문이 있습니다.
Chef Mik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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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f Mike. Yes, what's what's the plan?
Brown sugar랑 white sugar 넣었을 때 차이는 뭐죠?
Oh, pause the video.
<laughs>
<laughs> 조개도 한번 볼까요? 이게 열릴 거야 아마. 오, 보이지?
요.
Then we put some Chardonnay in there so it doesn't smell. No peelings. Got it?
Got it.
Okay. That. 이런 거? 좀 먹기 쉽게 자기. 오케이. 아 뜨거워. And then some 감자s.
익으면 그냥 소스에 다 넣으면 되는 거지?
Yeah. 쿡할 때 있지. 그래서 약한 불로 그냥 이렇게 냅두면은 이게 다 들어가지.
엄청 큰데?
많이 먹어. 자기 조개 좋아하잖아.
여기에 고추랑 치즈랑 올려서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우. 역시 Korean. 야채. 야채 계란? 간장? 어때? With 후추, extra 후추, like you asked.
음.
괜찮죠?
일장갑 끼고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느껴져.
응.
좀 덜 느껴지죠. 지금 됐나요?
응.
이렇게 열리면은 다 쿡된 거예요.
너무 큰 거 아니야? 우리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너무 크면 안 되고. 우리 항상 많이 하잖아.
이렇게까지 큰 건 처음 해보니까.
먹어보고 싶은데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응?
저건 젓가락으로, 아, 포크로 하는 게 쉬울 텐데. 그냥 이거 넣을 건데 찍을 거야?
어어. 응.
됐나요? 이건 깠어요 다. Then 그때 맞지? 우리 조개 넣었을 때 조개 통째 넣으니까 간이 별로 간이 별로 안 들어갔잖아, 맞지?
응. 너무 많았잖아. 응.
잘했지?
응.
이렇게 하면 좀 오, 이스보이스. 그 다음에 뒤에 물이 끓지 지금?
응.
난 새우를 먹고 싶으니까 자기는 새우 안 좋아하잖아. 근데 여기다 새우를 볶으면은 비린내 날 것 같아서 자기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했어.
응. 응.
잘했지?
음.
그리고 우린 좀 간단하게 가자 오늘.
응.
먹을 게 많으니까.
오.
Up she goes! 이렇게 하고 Mixed vegetables. 됐어?
응.
아, this one 끝났어 이거. 이거는 그냥 한번. 자, 저기 후추를 먹고 싶어야 되니까 밑간 후추 먼저 넣어주고. 이렇게 간장은 항상 밥 위에다가.
왜?
응? It breaks up the rice easier. 이 밥은 거의 누렁지예요. 안 보여도. 지금 살리려고 이렇게 하는데요. 힘들어요. 팔이 아파요.
왜 그렇게, 아니, 왜 그렇게 죄인처럼 말해?
<laughs> 제가 죄 졌는 거 아니에요? 아, 나 가슴 아파 진짜. Chest. 자, 지연이가 푼 계란.
밥이랑. 이게? 응?
냄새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그때보다 더 잘한 것 같아.